편의점 너무 예쁘다.
회사
가끔가
귀엽다.
약간 을지로 컴포즈 커피 앞에서
회사 포장대 같아.
고급진 데 갔다고?
낚시 포장돼 있잖아.
민니 과자. 어?
야, 오늘 찍었어야지. 아.
천장이 이렇게 돼서 그나마 좀 낫다. 그러네. 지금 되게 작네, 근데? 야, 루프탑 안 가도 되겠는데? 너무 예쁜데? In 뉴욕이 아니라 방콕. 좋다. 여기 좀 누워있을까? 발 좀 담글까? 오, 태닝 하시네. 민니 가자. 사디카. 야, 엄청 크게 들었는데?
왜? 어?
못 가지고 간대.
어? 왜?
사람들이 그러던데? 너무 예쁘다.
아, 포트?
어. 했어. 그리고 다리를 오른손으로, 왼손으로 다리 안으로.
어, 이거 시원하다.
그리고 허리 펴, 허리 펴. 어깨 내리고, 그리고 원을 만들어. 예쁘고 큰 원을 5번. 허리 펴. This is our today OOTD. 예. 오늘 우리 아유타야 투어 갈 거예요. 오, 너무.
나 오늘 좀 턱이 보이는 것 같아. 야, 오늘 3일이라고.
아, <laughs> 쏘리.
<laughs> 다시.
미안, 다시. 하나, 둘, 셋. 아, 너무 다 계획이. 어!
오늘은 처음으로 BTS 타는 날. 환승도 가능한가 보네?
어? 아, 여기 잠깐. 여기서 사?
어, 그런 거 같은데?
우와, 야, 이게 뭐야?
아, 저기 미장센 블랙핑크다.
여기 되게 예쁘다. 여기 진짜 딱 봐도 와, 위생 무슨 일?
아, 대박. 어때?
맛있어.
진짜?
야, 주문을 이상하게 받아도 맛은 있다.
하나 더 시켜?
일단 먹고. 다 우리 먹으면 배부를 것 같은데? 맛있어? 양념이 된 거야?
안 먹어봤어.
어때?
맛있어.
뭐가 더 맛있어? 그래? 면이 이게 훨씬 맛있어. 그냥 국물 맛있다.
이거는 뭐야? 간이야?
응.
아, 헛바닥. 어떡하냐? 진짜 낯질을 안 돼?
어묵을 먹어보겠습니다.
이것도 너무 예쁘다. 예쁜 게 너무 많은데? 저것도 너무 예쁘다. 드디어 차트라뮤. 야.
파이티 능. 지금 외국인이.
사디카산.
이 불상들이 180개 있습니다. 이거는 사람 이름입니다.
180개?
보이세요? 사람 이름입니다.
능, 베스.
이거는 납골당입니다. 납골당가 이 사원에게 기부한 사람의 유골을 보관해요.
너무 예쁘다. 가로로 찍을 뻔했어. 오늘도 수지는 야, 긴 거 주세요. 긴 거.
긴 거요?
네, 손 닿아요? 네.
불쌍해.
나 이렇게 가까이 처음 봐. 무서워. 너가 먼저 먹으면 안 돼? 아, 잠깐만.
티켓 보여. 물어봐야 돼?
감사합니다.
와.
아니면 어떤 사람은 그냥 머리 분산 거기서 놔두고 나무 두 개가 감사합니다.
너무 신기하다. 아, 이게 속설이 있구나.
그리고 이 나무는 보리수 나무입니다.
오.
머리
네, 이 나무는 그 불교 사람한테 중요한 나무입니다. 왜냐하면 부처가 이 나무
이렇게 다 목을 둥둥 잘라놨는데 사이가 좋다는 말도 안 돼. 난 너무나 저주. 와, 노을이 너무 예쁘다. 헉, 예진아 봤어? 아니? 욕심쟁이.
아니, 너가 나. 또 김수지는 내 한입. 야, 천천히 걸어서 됐네.
야, 갑시다.
또 이거 편집해서 올려야 된다. 나 오빠 흔들려서 못 봐. 나 나와? 어, 벌레. 벌레가 너무 많은데?
어디에?
보여, 카메라에 날아다니는 게.
네.
야.
비 내리. 썽공카이.
모닝글로리 냄새 죽인다. 소중한 맥주 한 방울 흘렸다.
능, 썽, 싸, 적시자.
갑시다.
잠깐만. 너무 못생겼나? 한번 바로 한 번만. 그 내 브이로그 아니야? 야, 쬐끄만 가방 줘봐.
언제 먹을 수 있어?
아직 다 메뉴 안 나왔잖아. 아, 나, 야!
단추 없어지?
아니, 단추는 있는데 끊어졌어. 괜찮아. 내가 꾸며줄게.
어, 나 <laughs> 반지꼬리 가지고
아, 이런 거 찍혔어야 되는데. 아, 찍혔네!
찍고 있어. 아, 더워. 따라라라. 야, 나는 너무 안 나오는 거 아니야? 너만 나오고. <laughs> 진짜 지위주네. 몇 번 줬어?
난리나? 천상에 났어?
개꿀맛. 껍질 먹어도 나 완전 잘 씹혀.
괜찮아?
야, 진짜 개맛있다. 내일 한 번 더 올래?
그 정도야?
개맛있지?
야, 그때 먹은 커리는 푸팡퐁 커리가 아니네.
깜깜.
야, 이거 미쳤다.
너무 큰데, 이거?
내일 새우튀김이랑 그럼 이거랑
안 한 거야?
다 나온 건데 더 시켜? 모자라?
튀김이 없어서 좀 아쉽다. 그건 전이잖아.
프라이드라고 되어 있었는데. 수지야, 천천히.
응. 오케이.
배 안 고프다 했잖아. 근데 젓가락은 원래 안 주는 건가? 어, 맛있다.
귤 다 익었어? 우리 노로 걸리는 거 아니지?
아, 맛있어.
다 먹어.
진짜 맛있어. 아니, 다 맛있어. 나 여기가 최고.
원픽.
다 맛있어서 못 골라.
맥주가 술술 들어간다. 야,
너가 마음에 든다면 내가 그쪽 테이블 계산하고 올게.
저쪽 레이디께서 이미 벌써 계산을 하셨습니다.
아니면 어떡해? 모닝글로리 하나 보내?
모닝글로리 하나 보내.
너무 맛있어서 손이 세 개였어.
너무 맛있는데?
아, 나 천천히 먹어야 돼. 아무도 뺏어먹지 않는 걸로. 세 개 중에 뭐가 제일 맛있어?
아, 우열을 가릴 수 없어.
그럴 수 있지.
공동 1등, 공동 1, 아, 공동 1등, 1.1등. 2등 안 돼. 2등 너무 서운해.
와, 너무 맛있어. 어떡해? 얘도 맛있어. 근데 나 사실 가격을 안 보고 시켰어.
아니야, 가격을 왜 봐.
야, 너 천천히 먹어. 나 너 잘라주고 있어. 10번 더 씹어. 와, 미쳤다, 미쳤다.
어,
너무 맛있다.
진짜 맛있어.
적시자. 어?
미안해, 적실 게 없다. 진짜 딱 맥주 안주다.
진짜 맛있다. 맥주 한 병 더 시키자.
천천히 먹고 나가자.
제발.
어차피
노스텔지아. 아니야?
노이스트, 노이스트.
왜 비웃어? 친구가 모르면 알려줄 수도 있지.
늘?
이스트.
난 약간 노루 걸릴까 봐 무서워가지고.
익힌 건 괜찮아.
100%다 안 익혔을 수도 있잖아. 근데 다들 저 신선로를 시키네? 똠양꿍 같다.
내일 와서 똠양꿍 먹으면 안 돼? 깨달았어. 한국에서 먹었던 코코넛 커리는 코코넛 커리가 아니다. 진짜 이거 아니야? 와, 미쳤다.
찢었어?
진짜 제일 맛있어. 배가 점점 차고 속상해.
근데 맛집은 진짜 어딜 가나 직원들이 진짜 많다.
인건비가 싼가, 여기가?
시간당 아까 얼마랬지? 졸업하고 월급이 50만 원인가 60만 원인가.
군대 애들이 최저시급이라서 3천 얼마라고 한 것 같아. 수지야, 돈 모아서 태국 올까?
응?
집 살 수 있지 않을까?
뭐 하고 살 거야?
아, 기타 쳐야지.
그럼 우리 이런 걸 못 먹어. 기타 쳐서 돈 벌면.
아니, 너가 유튜브로 떡상해가지고 맨날 맨날 찍어서 올리는 걸로 사는 거지.
태국 세덱.
세대가 아니잖아. 태국 미혼. 태국 미혼 여성.
미혼이야. 너 N이야?
나 S인데? S의 대답을 듣고 싶어? 여기서 눈물 한번 흘리게 해줘? 내가 눈물 쏙쏙 빼게 해줘?
나도 S여서 괜찮아. 별 타격 없어.
나 T야. N은 우리가 생각하는 거랑 달라. 난 현실적인 조언을 해주는 거잖아. 유튜브로 너가 떡상한다. 현실적이잖아. N은 너가 여기에 대통령이 된다. 이런 말 할 거야.
야, 수박 흰색밖에 안 나.
어? 아니 어떤 사람이 이거 먹고 배탈 났다 그래가지고 안 시킬까 고민했거든. 얼음이 문제구나. 야, 네 한국에서도 이거 먹으면 배탈 나. 너 아이스 돼? 얼마야? 무서워.
883.
36,000원.
감동, so 감동.
나 한 5만 원 나오나 걱정했거든. 와, 근데 진짜 싸다. 이게 제일 비싼 거겠지? 이게 얼마게? 12,000원이 안 돼요. 여러분 태국 와서 살아야 돼. 어, 너무 더럽다. 아, 진짜 터지겠어.
개웃겨. 갑자기 지 영상 보고 현타 와서 이 밤에 운동하자고. <laughs> 축 처진 어깨 보소. 작동할 줄도 몰라. <laughs> 뭐라고?
나 내일 안 먹어. 진짜야. 야, 나 진짜 심각해. 그 정도야? 아니야, 그 정도니까 그렇게 나왔지. 근데 합리하는 것도 웃긴다.
시, 시작.
노래 불러줘.
시, 시작. 왜?
귀엽게만.